어, 어, 어머, 어머. 괜찮아?
어서와.
야, 오, 바람 꽤 부네 여기는.
음.
어떻게 내려 올려?
잡힌 것 같다 이거?
잡힌 것 같다고?
잡혔어.
잡혔네.
응.
잡혔구나, 잡혔구나, 잡혔구나. 어디 보자. 잡혔다, 야. 우와, 잘 잡힌다, 야.
미녀님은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왔다 그래서 저는 그냥 라면 끓여 먹고 있습니다. 미녀님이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대요. 그런데도 낚시 안 되니까 그냥 보석발로 뛰어나왔네. 역시 잘 잡아.
어머, 오, 깜짝이야, 오, 깜짝이야.
오야. 오우. 라면 먹는데 밥상을 엎으려 그러네. 오야, 내 끝이 어디 갔어?
<laughs> 그러게.
미녀님 거보다는 훨씬 작네.
그럼 아유, 내가 또, 또 크게 또 한 방에 또, 아, 나는 했다면 크잖아. <laughs>
<laughs> 사고도 크게 치고.
그래. <laughs> 오, 큰 거 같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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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니?
뭐야 이거? <laughs> 가만있어 봐, 가만있어 봐.
아, 딱 올라오는데? <laughs> 바늘이.
<laughs> 와, 이거는 빙어가 아니고 피레미가 잡혔네, 피레미가. 오. 와, 손맛 좋았겠는데.
오, 좋아, 좋아. 오, 올리는데?
<laughs>
오, 막 땡겨, 땡겨.
국내 최초일지도 모르는 <laughs> 외바늘 빙어낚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아, 좋다. 오, 두, 뭐야?
네 마리인데 두 마리야. <laughs>
빈 바늘에 한 마리가 또 물었네.
오, 야, 누가 더 클까요?
난 잡혀있어.
나도야.
두 마리다.
아. <laughs> 오, 바늘 두 개로 쌍거리를 여러 번 하네.
음.
바늘 뭐 많이 필요 있나 뭐.
음.
구데기 달기만 귀찮지.
그래? 저기 초입새라서 많이 안 잡혔었나 봐. 오!
예. <laughs> 아, 참나. 역시 미녀님. 또 두 마리는 아니겠지 설마? 자,
<laughs> 아니야. 하강!
<laughs>
<laughs>
오늘 조황 어때요?
아, 오늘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어우, 대만족입니다.
어, 오늘 만족하죠? 빙어 아주 그냥 넘치네 넘쳐.
<laughs>
자, 몇 마리인지 한번 세볼까요? 어, 셀 수도 없어.
우와.
셋, 넷, 아홉, 백삼십팔 마리. 어우, 거기다가
<laughs> 피레미 어쩌고시야.
얘는 피레미.
<laughs>
아, 정신 차리면 들어가 이제. 얘네들이 여기가 산소가 좀 부족해가지고 죽진 않고 지금 정신을 좀 약 못 차리고 있는 거야.
음. 그럼 됐지 뭐. 잘 살아라. 오늘 재미 줘서 thank you.
오늘도 잡은 빙어들은 방생을 했습니다.
네.
미님 수고했어요.
네, 포졸님 수고했습니다.